안녕하세요. 옵션명가입니다. 자, 오늘 대망의 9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가을이죠. 자, 가을에는 날씨도 선선하고 산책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가을에 생활 낚시하기도 좋죠. 자, 얼마 전에 아이랑 낚시 잠깐 뭐 준비 없이 가가지고 그냥 대나무 낚싯대 저렴한 거 사가지고 물고기 한 많이 잡았는데, 물론 작은 물고기죠. 재밌게 놀았어요, 저번 주에. 그래서 조만간에도 요 가을에는 뭐 고등어, 그리고 도미, 이런 것들 많이 나와요. 재밌습니다. 아이들이랑 낚시하기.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시장 볼 거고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는 지수가 상승할 것이다, 콜 매집해라, 오늘 수익 실현할 게 아니라 내일 수익 실현하기 위해서 내일을 위한 콜 매집을 진행해라 라고 점심 이후에 1시 이후에 우리 교육생들한테 말했고, 영상도 그때 제가 남겨드렸습니다. 오늘장 어떻습니까? 상승하고 있죠. 0.81%, 2.7포인트. 근데 이 2.7포인트가 2.7포인트만 그런 건 아니죠. 아래 하단에서 1포인트 가까이 뺐다가 올려가기 때문에 지금 3.7포인트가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아래에서 콜을 또는 롱 포지션을 잡은 사람들에 해당되겠죠. 자, 오늘에 보면은 마이너스 0.28 하락 출발했고요. 저가 0.33. 우리 0.28 부분에 들어갔어요. 2000 0.28 갭다운 나왔을 때 콜을 진입했단 말이죠. 왜 오늘 상승할 걸 알고 진입했을까요? 물론 조금 관망은 했죠. 5분 10분 유지가 되는 것을 확인하고 콜에 바로 진입했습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선물지수로 3.7포인트를 먹었겠죠. 선물지수로는 3.7포인트지만은 옵션으로는 얼마인가요? 여기서 콜옵션들이 지금 50에서 90% 가까이 시세가 나고 있는데 이게 다가 아니죠. 콜옵션 또한 예를 들어서 340 같은 경우, 자, 어디서 하단에서 진입했다고 했어요. 하단에서. 자, 124%입니다. 아침의 고가까지, 지금의 고가까지. 자, 113%. 온전하게 이 수익을 다 먹고 있고요. 물론 중간중간에 우리 조금씩 익절하면서 가고 있어요. 그리고 좀 익절했더니 익절해서 재매수 한번 더 하자고 그랬어요. 근데 기막히게 이 라인에서 재매수가 들어갑니다. 그 내용도 알려드릴까요? 그것까지 알려드리면은 우리 비싼 돈 내고 교육받고 있는 교육생들하고의 형평성하고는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 번째 공략하고 있고요. 두 번째 공략할 때는 시간을 1시간 정도 횡보장이 나타났어요. 근데 잘 버텼어요. 잘 버텼고요. 두 번째 수익. 자, 두 번째 이 상승 나오는 시점에서는 저도 이 부분을 대응을 해야 되니까 여기 두 번째 진입했다가 깨져버리면 더 낮은 단가에 살 수가 있는 좋은 기회가 있을 테고, 여기서 갖고 있는 것은 손실 중일 테니까 속상할 테고, 더 낮은 단가로 진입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기회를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거고요. 그래서 야금야금 올라가는 중에 자, 저는 와이프하고 자, 영화를 보려고 자, 영화 티켓 예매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예매가 원활하게 안 돼서 시간이 좀 걸렸고요. 그리고 예매를 진행하고 나니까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수익도 너무 좋네요. 자, 우리 교육생들하고 마찬가지로 자, 오늘은 점심 안 먹어도 배부르다 라는 거고요. 자, 한섭님 10시 57분에 재진입하셨다고 그래서 자, 좋습니다. 수익 드실 자격이 있다. 그리고 오늘 목표가 다 못 가면 월요일까지 가져갈 것이다. 물론 어느 정도 수익은 챙겨 놓고요. 부담 없이 가야죠. 자, 한섭님 수급 체크 잘하고 계시고요. 자, 오늘 one way다. One way 조건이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매수가 있다. 벌써 9시 7분에 자, 335 콜 1차 3.72. 그리고 2차까지 염두에 둬라. 2차까지 상승할 것 같다. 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강하게 상승 나온다. 강하게 상승 나올 조건이 만들어졌다. 여러분들 그 조건만 알면은 투자하기 정말 쉽죠. 그리고 큰 수익 만들어낼 수 있죠. 최근에 2주간에는 이런 조건이 안 나타났어요. 그래서 크게 먹을 수 있는 당일 투자로 크게 먹을 수 있는 날은 없었어요, 사실. 이 2주간에. 이 장중매매만 말하는 겁니다. 장중매매. 자, 윗꼬리 아랫꼬리. 상승했다가 윗꼬리, 윗꼬리 아랫꼬리, 갭다운 나왔다가 몸통 요거 1, 2포인트, 뭐 2포인트, 갭 떠서 뭐 1.5포인트, 갭 하락 나와서 위아래 뭐 2포인트. 그러니까 옵션 투자에서 30% 이상 챙기기가 어려운 장세예요. 월물 기준에서. 하지만 오늘은 다르죠.
제가 말하고자 했던 기회의 시간이 왔지 않습니까? 제 기회의 시간이 올 거라고 말씀드렸고, 그날이 오늘이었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또 기회의 시간이 상승이든 하락이든 기회의 시간이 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때에 우리가 손실을 깨먹으면 안 되고요. 이 구간에 손실 깨먹으면 안 돼요. 그 투자금의 원금을 깨먹으면 안 됩니다. 야금야금 조금씩이라도 10만원도 좋고 50만원도 좋고 500만원도 좋고 계속 투자 자금을 만들어 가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날, 오늘 같은 날 풀베팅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같은 날, 오늘같이 조건이 만들어졌을 때 풀베팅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아침에 풀베팅 들어간 게 그냥 100% 만들어주면서 점심 안 먹어도 배부르고 점심 맛있는 거 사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옵션명가, 옵션 매수해놓고 영화 보러 가고 있어요. 옵션 매수해놓고 영화 보러 가고 있어요. 자, 금요일에는 제 스타일입니다. 금요일에는 일찍 마감합니다. 오후에는 일찍 여행을 가거나 캠핑을 가거나 놀러 갑니다. 자, 오늘은 영화를 택했습니다. 자, 그리고 자, 그러면은 콜옵션이 어디까지 가냐? 3.72, 그리고 얼마죠? 5. 얼마더라? 5.5, 일단 5만 해놓고요. 5.20. 자, 335 콜옵션 5.20까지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5.20. 요거 오늘 다 못 가면 오버한다고 그랬어요. 오늘 여기까지 간다 그러면 청산할 겁니다. 그리고 올라가더라도 위에 매물을 맞는다고 그랬습니다. 올라가도 위에 매물이 맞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재밌는 현상 알려드릴게요. 자, 저항과 지지. 저항, 먼저 지지부터. 지지가 되면 쭉 올라옵니다. 이렇게 아래꼬리 쭉 올라온 것처럼. 그리고 저항을 맞으면 쭉 빠집니다. 그게 바로 저항과 지지를 만났을 때 캔들이 움직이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좀 더 올라왔을 때 그런 현상이 나타난다. 저항 맞고 쭉 빠지는 현상이 나타난다. 그러면 포지션을 전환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지금 뭐 대략적으로 계산해 봤어요. 대략적으로 339.70 이번에 목표치가 될 것 같습니다. 아직도 한 2포인트가 추가적으로 더 상승할 자리가 있죠. 일목균형표의 기준선에도 위치가 비슷하고요. 60선하고는 약간의 60선은 좀 더 올라갈 자리가 있습니다. 60선 301포인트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60선은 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좀 시간이 지나면 60선도 조금씩 내려오겠죠. 내려오겠고요. 한섬님 오늘 완청했다고 연락 왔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좀 더 볼 수가 있는데, 네, 사정이 있겠죠. 자, 그리고 335가 목표치 말씀드렸죠. 선물의 목표치도 말씀드렸고, 그리고 참고로 제가 어제 영상에서 잠깐 들어볼게요.
학생들한테도 내일을 위한 투자를 진행해라. 내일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올라갈 거니까 콜 매집하라는 거 아니에요. 콜 매집해서 내일 팔아라. 내일 팔아라는 거는 내일 상승할 거를 알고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일 상승한다. 어떻게 알아요, 옵션명가는? 근데 어제는 뭐라고 했죠? 내일, 오늘 옵션 사고 가. 자, 어제는 내일 하락할 거니 풋옵션 남겨놔라.
자, 여기까지만 들어볼게요.
그런 얘기지 않습니까? 이거 내일 하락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
자, 이틀 전에는 추가 하락이 있으니 풋을 갖고 가라고 하고, 어제는 하락 끝났으니 풋 청산하고 상승할 거니 콜 매집해서 가라고 하고, 이 작은 파동 속에서도 정확히 읽어내지 않습니까? 분석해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응? 또한 이런 작은 흐름에서도 그런 변곡자리들을 다 캐치해내고 분석해내고, 큰 흐름도 변곡자리 이런 것들을 다 옵션 분석에서 캐치해내고 있습니다. 물론 보조적으로 수급도 같이 참고를 하지요. 하지만 우리가 옵션명가도 또한 사람이기 때문에 심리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최대한 안 받으려고 노력하고요. 심리적인 부분 단련하려고 아직도 단련하고 있어요. 아직도 단련하고 있어요. 지금 3기 심화교육 스위스님도 아직도 수련 연습합니다. 실전으로 그 현금 실전으로 하다가도 조금 자기가 부족하다 느끼시면 다시 모의 투자를 연습하고, 충분히 또 연습이 됐다 그러면은 다시 실전하고, 또 실수가 나오고 그러다 보면 다시 또 모의 투자를 연습하고, 그렇게 무한 반복하고 있어요. 자기 실력이 끌어올려질 때까지 자기 스스로 진단하는 거죠. 자기 자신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이때에 8월 17일, 18일, 19일 이런 때를 제가 분석한 걸 영상 보면은 1차가 코 선물지수 1차 300, 글씨가 잘 안 써지네. 330, 죄송해요. 7.5. 자, 마우스가 이상해요. 그리고 2차 340, 40에서 41. 이렇게 목표치를 2주 전에 제시한다고요. 물론 그 포지션을 우리 끌고 오지 못했어요. 워낙 갭으로 움직여가지고, 갭으로 움직여서 너무 그 흔드는 바람에 중간에 털렸습니다. 털렸고 다시 들어갔죠. 다시 자, 이때부터 다시 콜로. 자, 그만큼 시장은 개인들을 속이기 위해서 이렇게 시장을 흔드는 파동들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정확히 기준을 잡았다면 선물 라인 최소한 328.50의 라인만 붙들고 있었어도 또한 이 저가 라인이 깨지지 않는다는 조건에서 그냥 들고 있는 것 자체가 그런 식으로 하시면은 투자하기 쉬워요. 이 저가만 깨지 않으면 나는 콜과 선물 매수 포지션을 들고 가겠다 라는 관점으로 접근하셨다면은 좋습니다. 이 수익을 줬다가 뺏었어도 그래도 수익 중이고 이 저가만 깨지 않으면 나는 팔지 않겠다 라는 내용으로 접근하시면은 투자가 더 쉽습니다. 오늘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죠. 두 번째 타점 때, 두 번째 타점 뭐라고 하죠? 33, 1.59. 자, 1.59만 이탈되지 않으면, 돌파되지 않으면 재투자한 거를 들고 가라는 얘기예요. 1.59, 33, 332, 332 풋옵션이 1.59에 우리가 들어갔어요. 콜을. 얘가 1.61이지 않습니까? 1.61을 기를 때 장중에는 지수가 최저점이었고 100분의 2포인트 내로 우리가 콜을 진입했다는 얘기예요. 요거 보고. 그러면 다음번에 한번 왔어요. 1.59 찍었어요. 근데 돌파 못하죠. 못하고 무너지죠. 무너지면서 콜은 수익 나는 거죠. 예, 무너지면서 콜은 그만큼 수익 나는 거죠. 그러면 이 라인에 10시 45분에 선물 지수는 어떻습니까? 10시 45분에 여기거든요. 여기 지수 최하단이에요. 지수가 최하단이란 말이에요. 우리 콜 여기서 들어갔죠? 그리고 팔고 다시 산 게 지수 최하단에서 매수했다고요. 옵션 분석이 이렇게 정확해요. 옵션 분석이 이렇게 정확한데, 물론 이 옵션 분석을 잘못 해석하면은 실수가 나오죠. 그러면은 잘못 해석하지 않고 잘 해석할 수 있도록 열심히 공부하면은 옵션명가, 오늘의 옵션명가처럼 이렇게 저점과 고점과 다시 저점을 찾아낼 수 있겠죠. 응? 자, 그만큼 여러분들 공부하시고 교육받으시고 노력하십시오. 주말에 와이프한테 욕먹어가면서 아이들 놀아주지 못하면서 토요일, 일요일 쉴 새 없이 공부했던 저 기나긴 그 세월이 옵션명가는 그런 경험을 갖고 있습니다. 한두 달 만에 뚝딱 그렇게 성장하지 않아요. 옵션 투자란 것이 최상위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옵션 투자입니다. 더군다나 위클리는 일반 본월물 옵션보다 10배 이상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개인 투자자는 오늘 콜옵션이 뭐 100%, 90% 올라가는 와중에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는 지금 어디 옵션에 투자하고 있어요? 지금 위클리 풋옵션에 17,000계약 매수했다가 다 손절하고 있습니다. 금액이 얼마인가요? 12억입니다. 12억, 20억 들어왔다가 지금 15억이나 지금 풋옵션 반대 옵션에 투자하고 있어요. 지금 반대 옵션의 그 수익률이 얼마입니까? 지금 마이너스 70%, 80%예요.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잘못 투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손실을 계속 주는 옵션 투자를 중단해야 되고, 공부 안 할 거면 중단해야 되고, 교육 안 받을 거면 중단해야 되는데, 그냥 돈은 계속 있나 봐요. 돈은 계속 있고 오기와 끈기는 있어. 투자에 대한 끈기는 있어요. 근데 교육에 대한 끈기, 교육에 대한 열망은 없어. 그 차이입니다. 교육에 대한 열망이 없다면, 교육에 대한 자기 투자에 대한 투자가 없다면 결코 성공할 수가 없어요.
자, 오늘 영상 여기로 마감하고요. 지금 자, 분봉상으로 카운팅 한번 해볼까요? 30분봉. 제가 5분봉에 5선에 1, 2, 3, 3, 4, 5 얘기했어요. 지금은 어떤 거예요? 지금 20선 카운팅 해야 돼요. 1, 2, 3, 4, 5. 자, 마지막 상승 구간입니다. 추가적으로 좀 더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자, 5분봉, 5선의 쌍봉 또는 20선의 쌍봉이 나올 때 저 하락이 조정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자, 그리고 지금 10기 교육생 모집하고 있는데 지금 어제 한 분 신청하셨고요. 자, 10기 교육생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옵션 투자를 제대로 배우시고요. 옵션 명가와 함께 같이 한번 공부와 투자를 같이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